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14일입니다. 그 층간소음, 생활소음이라고도 하고 생활 진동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층간소음은 문제가 심각해요. 그래서 제가 이게 유튜브나 블로그 글에 층간소음을 적지 않는 이유는, 제가 법조인 변호사지만 이걸 딱히 해결할 수 있는 명쾌한 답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뭐 제가 이제 17년차 변호사인데 층간소음이나 생활 진동, 뭐 진동이나 냄새나 이런 거 있잖아요. 담배 냄새 이런 것들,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어떤 뾰족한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얘기를 안 했는데, 이 층간소음은, 소음이나 진동은 기본적으로 소음진동관리법이라는 게 있어요. 소음진동관리법. 그게 이제 소음진동관리법 제21조에 생활소음하고 진동에 관한 그 규정을 적어놨고, 그 다음에 주택법에도 있습니다. 주택법에도 요 소음과 진동에 관한 규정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주택법 2조를 보면 층간소음의 범위가 그래요. 직접 충격 소음, 뛰거나 걷는 동작 등으로 인하여 발생한 소음, 그 다음에 공기 전달 소음, 이거 말도 어려운데, 텔레비전이나 뭐 이제 오디오 전축 이런 거 이제 그런 데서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 공기 전달 소음, 요렇게 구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동주택 층간소음의 범위와 기준에 관한 규칙이라는 게 있어요. 자세히 규정을 하는데, 여기 보면은 소리는 뭘로 하죠? 데시벨로 체크를 하고, 데시벨. 뭐 웹틀이라고 하는 개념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아실 필요 없고, 데시벨 많이 들어보세요. 데시벨, 몇 데시벨. 근데 이제 이 층간소음 구분할 때 이제 시간을 따져가 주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22시, 10시까지예요. 야간은 이제 22시부터 10시부터 다음날 6시까지 야간인데, 야간과 주간의 데시벨을 달리 해야겠죠. 상식적으로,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게 1분간 소음이 주간에 39데시벨, 그 다음에 야간에 34데시벨, 그 다음에는 이제 최고 소음도가 이제 주간에는 57데시벨, 야간에는 52데시벨. 그리고 이제 또 5분간 등가 소음도라는 게 있는데, 주간에는 45데시벨, 40데시벨 이런 걸 알 필요는 없고, 최고 한도인 57데시벨, 6시부터 밤 10시까지는 57데시벨, 그 다음에 야간에는 52데시벨. 요거를 초과하면은 이제 사람이 참기 힘든 소음이다 라고 이제 별표 이 조문이 있으면은 저 뒤에 가면 이제 상세하게 별표 정해 놓거든요. 자, 요건데, 요거를 이제 초과하면은 층간소음인데, 이 층간소음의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소음 및 진동관리법, 주택법, 뭐 그다음에 이런 규칙 이런 걸 적어놨다 하더라도 이거를 사실 측정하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면은 힘들고, 그리고 이제 이런 어떤 데시벨 규칙을 위반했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형사처벌하거나 뭐 그럴 수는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딱히 강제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내쫓을 수도 없는 거고, 그거 위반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 집합 건물, 아파트나 상가나 이런 빌라 같은 걸 집합 건물이라 그러거든요. 여러 이렇게, 예, 한 대지 위에 이렇게 여러 세대가 사는 걸 집합 건물이라고 하는데, 거기서는 이제 위아래로 살고 그 다음에 좌우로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소음과 진동에 대해서 민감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를 층간소음을 해결하는 방안은 그건 뭘까? 생각해 보면, 일단은 첫 번째가, 이거는 사람의 기본적인 생활 습관하고 건축물의 구조적인 문제, 그 다음에 이제 개별 개인들의 어떤 예민성, 예민성 내지 감수성, 아니 뭐 이런 거, 소리나 진동에 매우 민감한 어떤 성격, 개별적인 성격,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야, 요거는 진짜 층간소음 뭐 너무 심하다, 진동이 심하다, 이렇게 딱 답을 내리기가, 구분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그래서 부동산 전문 변호사다라고 하는 분들이 뭐 라디오나 뉴스나 뭐 매체에 나가 층간소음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뾰족한 답을 제시를 못합니다. 왜? <laughs> 근데 답을 낼 수가 없으니 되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제 해결 방법을 말씀드리면, 일단은 층간소음은 한번 층간소음이다, 층간 뭐 진동이다 생각, 그걸 느끼는 순간부터는 이제 층간소음 돼버리거든요. 계속 거기에 신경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로 음악이나 클래식이나 아니면은 팝이라든지 소리를 좀 내놓는 거죠. TV 소리를 좀 한다든지. 그 층간소음에 대한 내 예민성을 둔화시키는, 그러니까 음원을 발생시키자. 요거 한 가지. 두 번째는 이제 이거는 구조적인 문제인데, 지을 때부터 층간을 두껍게 지어야 돼요. 근데 콘크리트 많이 들어가니까 공사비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공사비 아끼고 분양가 높게 받아가지고 시공사나 분양업체가 이득을 보려고 하기 때문에 집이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그냥 뭐 위에서 뭐 기침하면 다 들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건축 시공 단계부터 좀 층간을 두껍게 하자. 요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좋게 좋게, 모든 게 좋게 좋게 해요. 층간소음이 심하면 이제 뭐 특히 또 아이들이 많으면은 그 아무리 애들 제재를 한다 하더라도 뛰어댕기고 뭐 그럴 수 있거든요. 여기 뭐예요? 직접, 아까 말했던 직접 충격 소음이죠. 뛰거나 걷는 동작에 의해서 발생하는 거. 텔레비전이라든지 오디오에서 나오는 공기 전달 그 소음이 아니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직접 상대하지 마시고 관리사무소나 입주자 대표회의를 통해서 이제 좀 층간소음이 심하다라고 해가지고 중재를 조금 좀 시켜달라. 요런 방법이 있고, 네 번째는 이제 뭐 우리 이제 애를 기르는 사람이 이제 자세를 바꿔야 되는 건데, 요즘에 뭐 소음 매트 6cm짜리 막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거실에 깐다든지, 그 다음에 다니는 길목에 깐다든지 해갖고 소음 매트 이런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소음을 방지시키는 그런 방법이 있고, 다섯 번째는 엑소더스입니다. 고3 수험생을 두고 있어요, 만약에. 근데 뭐 위아래에서 떠들어. 떠들기보다는 뭐 층간소음 심해, 애 공부 못하잖아. 예, 그랬을 경우에는 이게 이제 입주자 대표회의라든지 뭐라든지 뭐 이렇게 중재를 했는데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제 어쩔 수 없습니다. 이사 갈 수밖에 없어요. 제가 아는 부동산 전문 변호사 형님도 그냥 내가 이사가고 치웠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엑소더스. 왜? 층간소음 심하다 해가지고 그 사람 저 딴 데가 살아라고 할 수 있는 법적 방법이 없으니까. 여섯 번째, 분쟁조정기구가 있거든요. 분쟁조정위원회 이런 게 있거든요. 층간소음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집합 건물에서 벌어지는 것들이 분쟁조정위원회라는 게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신청을 해갖고, 이제 심판이 있고 이렇게 당사자가 있으면은 이제 얘기를 좀 해가지고, 아, 앞으로 조심하겠다, 어떻게 다 하겠는데, 이거는 법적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지켜도 그만, 안 지켜도 그만이에요. 이것도 근본적인 문제 해결 방법이 아닙니다.
자, 근데 일곱 번째 문제는 뭐냐면 이게 그 집합 건물이 많잖아요. 집합 건물이 많고 시골에서 층간소음 들어봤어요? 시골에서 층간소음 나가지고 뭐 누구 죽였다 이런 얘기, 뭐 때렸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다 도시에서 일어나지. 근데 이게 우리 반도체 집적 회로처럼 <laughs> 너무 밀집해서 살다 보니까 이 층간소음과 진동에 대해서 이게 문제가 안 생길 수가 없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거를 뭐 어떤 너무 지나치게 극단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행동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막 정말로 뉴스에서 보듯이 층간소음 때문에 뭐 이웃 죽이고 이웃 때리고 이런 문제들이 생기잖아요. 예, 그래서 절대로 극단적인 선택이나 흥분은 금물이다. 최대한 복수는 나의 것이 아니고, 복수는 누구의 것도 돼서는 안 됩니다. 영화 제목처럼 복수는 나의 것이 되면 안 돼요. 예, 뭐 층간소음 난다 그래가지고 그 복수한다고 뭐 소음 발생시키고 진동 발생시키는 장치들도 많이 팔잖아요. 예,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점점 더 이제 이웃 간의 골이 깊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가장 근본적인 해결 방법인데 이해와 배려입니다. 사람이 동물과 다른 이유는 영역 간의 다툼에 있어서 뭐 죽으려고 다투지 않잖아요, 사람들은. 그래서 이웃에 대한 배려, 이해, 그리고 스스로의 생활 습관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반성과 개선, 이런 것들이 인간은 가능하잖아요. 이게 가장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에요. 바닷가에 사는 사람은 파도 소리를 못 듣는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예. 도시 살다가 바닷가 놀러 가면 파도 소리가 밤새도 들려. 그러니까 둔감해지자고 치면 둔감해질 수 있는 거예요. 이 층간소음이라고 예민하게 받아들이면 이제 점점 더 그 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해결 방법은 뭐예요? 재판을 하는 거지. 재판해가지고 민법에 보면은 소음, 진동, 냄새 뭐 이런 거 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이 심해질 경우에는 그런 걸 중단하라 하는 조항이 있어요. 민법 127조 이미시온이라고 로마법에서 가져온 조항이 있는데 실제로 실무상으로는 잘 적용하지 않는 그런 건데, 그 소송을 통해 가지고 층간소음 방지라든지 뭐 손해배상을 한다든지 이런 건데, 결국에는 뭐 해야 돼요? 이게 층간소음이 수인 한도 57데시벨, 52데시벨 이거를 넘느냐 안 넘느냐를 감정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사람이 감정 신청, 소송 벌어져야 감정 신청한다 그러면 조심해서 다니잖아. 입증이 <laughs> 곤란해. 예, 입증이 안 돼요. 재판 걸어가지고 지금 우리 집에서 발생하는 층간소음과 진동이 얼마인지 감정한다는데 누가 뛰댕기겠어요? 조심하지. 그래서 입증도 소송상 불가능하다. 아니, 불가능하다기보다 어렵다. 그 다음에 10번째는 떡입니다. 떡.
누가 이사를 오면은 옛날에는 떡을 돌렸거든요. 팥떡, 팥, 시루떡. 근데 요새 이사 와도 떡 안 돌리죠. 안 돌리는데, 떡을 준비해서, 떡이나 케이크나 이런 걸 준비해서, 층간소음이 발생하는 그 이웃 세대에 가가지고 떡이나 케이크나 이런 걸 선물하고, 지금 내가 애로사항이 요렇다 이렇게 해서 떡을 돌리자. 이렇게 대화의 방법을 모색해 보는 겁니다. 이 현대사회는 더불어 사는 세상이에요. 더불어 사는 세상. 그것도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사는 세상이거든요. 아무리 금술 좋은 부부도 다투는 생활 습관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다투는 법인데, 생판 모르는 이웃끼리 901호, 901호, 1001호 이렇게 있으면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인사하고 이럴 수도 있겠지만은 전혀 남이잖아요. 전혀 남인데, 가족들끼리도 불화가 생기는 마당에 이웃 사촌끼리는 더 안 생기겠습니까? 특히나 층간소음, 진동, 담배 냄새 이런 것들은 더 심한 거죠. 그래서 더불어 사는 세상이고, 사람은 동물과 달리 이제 원초적으로 결정하지 않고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결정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휴머니즘적 접근이 이게 방법입니다. 리걸한, 그러니까 법률적인 어떤 접근이라든지 아니면은 흥분이나 감정적 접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더불어 사는 세상 이니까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지금 이제 한 10가지 얘기했어요. 떡 돌리고 뭐하고 뭐하고 뭐 하자고. <laughs> 자, 그랬는데 요렇게 해서 해야 됩니다. 층간소음 문제 해결은 딱히 뾰족하게 이렇게 일도양단으로 두부 자르듯이 답을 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서로가 이해하고 배려하고 존중하고 그렇게 해서 해결을 해 나가야 되고, 원초적으로는 이제 건축법이라든지 이런 거 바꿔가지고 층간 30cm 이상 콘크리트 넣든지 50, 60cm, 50cm 넣도록 하도록 하고 이런 제도적인 것들도 뒷받침이 돼야 되겠죠. 근데 그보다는 서로가 이해하고 배려하는 거. 떡 돌리는 데 있어요. 떡만 잘 돌리면 <laughs> 떡만 잘 돌리면은 예, 문제가 아주 새삼스러운 방법으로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층간소음이란 제가 블로그에 적어 놓겠지만은 그 기준과 의미가 뭔지 조문에 있으니까는 참고하시고, 가급적이면은 이해, 배려, 존중, 떡, 이렇게 해서 사이좋게 지내고, 극단적인 어떤 행동이나 이런 것, 복수 이런 감정으로 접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